안녕하십니까, 츄고입니다. 오늘은 OBS에서 키보드 잡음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단 당연히 OBS를 켜야겠죠. 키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마이크 보조 항목 아래쪽에 있는 톱니바퀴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런 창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기서 필터를 눌러줍니다. 그 아래쪽을 보시면 플러스가 있는데요. 한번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뜨게 되는데 그 중에서 노이즈 게이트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설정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는 오직 이 폐쇄 역치값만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폐쇄 역치값은 간단히 말해서 사용자가 지정해 놓은 데시벨 이하로 소리가 나게 되면 마이크를 음소거 시켜주는 기능입니다. 어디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정말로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날씨는 화창하고 하늘은 맑고 미세먼지도 없습니다. 오늘은 정말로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날씨는 화창하고 하늘은 맑고 미세먼지도 없습니다. 오늘은 정말로 기분이 좋은 날입니다. 날씨는 화창하고 하늘은 맑고 미세먼지도 없습니다. 지금 들으신 것과 같이 키보드 소리를 줄이는 데 상당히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는 반면에 수치가 너무나도 높게 되면 목소리도 같이 끊기기 때문에 각자의 PC 환경에 따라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츄고였습니다.